오늘은 시편 119편 두 번째 말씀으로 어떻게 하면 깨끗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제하에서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우리는 어떤 물건을 사용하면서 그 물건이 소중하고 그 물건이 새로운 것이면 상당히 아끼면서 그 물건에 흠집이 생기거나 아니면 더러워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상당히 신경을 쓰고 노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노력을 하다가도 한번 그것이 흠이 나고 때가 묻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그 아끼는 마음이 떨어지고 어느샌가 내 마음에서 그것을 놓아버리게 되는 그런 패턴 속에서 살아가는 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게 꼭 소중한 물건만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새 옷, 그것도 더러워지기 마련 아닙니까? 잘 정돈한 방도 그냥 방치해 두면 거기에 먼지가 쌓이고 또 내가 관심을 끄면 다른 사람들이나 다른 요인들 때문에 그 방이 어지러워지고 막 흐트러지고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는 것이 썩 기쁘지 않은 그런 때도 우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이런 것들이 꼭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내가 소유하고 또 내가 관심을 두는 그런 것만 그런 것은 아니에요. 우리의 마음도 또 우리의 소중한 영적인 삶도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어느샌가 흠이 생기고 그 틈을 타고 우리를 더럽게 하는 요소들이 침범하기 마련입니다. 특별히 활동량이 많고 그리고 무언가 의욕적으로 해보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기회가 더 많이 파고들 것입니다. 그래서 단적으로 성경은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. 청년, 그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? 이 얘기는 청년이라면 모두 다 겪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청년이라고 그렇게 질문을 던졌습니다. 그의 정욕적인 그런 끝없는 그런 마음과 도전이 있고, 또 청년이기 때문에 살면서 유혹도 많고, 청년이기 때문에 필요 이상의 힘을 쏟아 내어야만 되는 그런 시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청년들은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그 깨끗함을 유지하며 살기가 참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해 봐도 금방 느낄 수 있고, 저같이 청년의 시절을 이미 오래전에 지나온 사람들이라면 이구동성으로 그래 참 힘들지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깨끗한 삶을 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. 그리고 특별히 오늘 시편 119편 9절에서 16절에 아주 중요한 깨끗게 하는 세 가지 원리가 여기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예의주시하고 그 가르침을 따라 살면 나도 깨끗하게 살 수 있겠다 하는 그런 확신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첫째는 <clears throat> 9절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다. 11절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삼간다라고 하는 것은 조심한다, 그리고 내가 잘 지탱하고 피한다, 뭐 이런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. 근데 내가 그런 행동을 함에 있어 기준이 필요한데 그 기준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. 말씀이라고 하는 것, 그 단어가 원래 이렇게 자, 어떤 척도를 재는 그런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. 캐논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 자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그 자에 딱 대고 지나쳐도 안 되고 모자라도 안 되는 것, 그것을 결정해 주는 게 바로 이 말씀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고 죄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말씀의 역할입니다. 여러분, 백신을 우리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여러 차례 맞았는데 그 백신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준다라고 하는 그런 상식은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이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유혹과 핍박과 그리고 나 자신이 무언가 저지르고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이 내 이 영적인 생활과 영적인 마음과 영적인 삶에 무수하게 널려 있는데 그것을 내 노력과 내 의지만 가지고 지켜내기에는 너무너무 연약한 게 우리 인간 아닙니까? 특별히 청년의 시기를 사는 것처럼 그렇게 욕심이 많고 무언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고 그리고 쉬지 않고 사람들 속에서 발버둥 치는 사람이라면 그 유혹에 아니면 그 핍박에 아니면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고 살면서 수시로 더러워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알고 머릿속에 기억하고 내가 깨끗하게 행동해야지, 내가 그렇게 노력하면 될 거야, 천만의 말씀, 그렇게 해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. 내가 나를 어떻게 믿어요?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있고 그 말씀이 내 삶을 주장하고 내 머리를 통치한다면 나는 자연적으로 내가 그렇게 애를 쓰고 노력하지 않을지라도 죄에 대해서 거부하며 살 것이고 유혹에 대해서도 우리가 삼가며 살 것이고 그리고 이 세상이 나를 언제나 더럽히려고 하는 그런 함정과 바람을 나에게 무수하게 불어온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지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며 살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두 번째 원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쁨으로 내가 창조해 나가야 한다 하는 겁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게 정말 좀 뭔가 창조적으로 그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들고 그 관계를 더 민첩하게 만들어 내는 것, 그것이 바로 나를 깨끗하게 지키는 그런 길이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. 오늘 말씀 10절에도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, 내 온 마음을 다해서 주를 찾았다는 거예요. 14절에 내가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했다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. 16절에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, 이게 무슨 얘기예요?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내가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내가 나 자신을 지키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그것으로 내가 아주 의무적으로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마치 그냥 대단한 그런 노력과 대단한 의무, 그 마음을 가지고 자기를 깨끗하게 지켜보려고 노력하는 사람 참 귀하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것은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사랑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방법을 사랑하는 거예요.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창조적으로 그렇게 더, 더, 더 높이 끌어올리게 되면 이 말씀이 나에게 큰 기쁨이 되고 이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이 말씀이 정말 내 삶의 모든 기쁨의 원천이 되어지는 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신앙생활이, 우리의 이 말씀을 지켜가는 이 생활이 부담스럽지 않고 즐거워지는 것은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 말씀을 지키고 이 말씀을 행하는 것이 더 쉽고 더 기뻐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말씀을 통하여 더 창조적으로 계속해서 키워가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런 기쁨의 생활도 의무적으로 한다면 참 힘들고 어려워요. 그런데 기쁨으로 한다면, 정말 그게 너무 좋아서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가 의무적이 아니라 정말 자발적으로, 그리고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 때문에 이 말씀을 내가 사랑하고 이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고 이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게 된다면 그러는 사이에 나는 깨끗해지고 깨끗함을 유지하며 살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원리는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선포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. 13절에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내 입술로 선포하였으며, 15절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, 읊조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중얼중얼 거린다 하는 거예요. 이것은 어떤 말씀이 좋아서 그 말씀을 계속해서 되뇌이면서 그 말씀의 의미를 내 머릿속에 새길 때 하는 그런 행동입니다. 읊조린다. 그 말씀이 나에게 너무 큰 감동이 되고 나에게 큰 기쁨이 된다면 그냥 우리는 거기에 자연스럽게 반응하게 될 겁니다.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창조적으로 그렇게 형성된 사람이라면 그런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말씀이 나에게 던져질 때 그냥 내가 그것을 읊조리며 내 삶 속에서 아, 이 말씀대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. 아, 이 말씀이 반드시 나를 지켜낼 것이고 이 말씀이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나에게 역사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자꾸 되뇌이는 거예요. 자꾸 자꾸 그렇게 노력하는 겁니다. 그렇게 읊조리는 거예요.
여러분, 이러는 동안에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게 되고 그것을 내 삶에서 자주 표현하게 됩니다. 여러분, 묵상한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부딪히게 되면 자연적으로 그 묵상한 말, 내가 되뇌었던 그 말이 툭 튀어나오면서 내 길을 앞서서 인도해 가는 것을 우리 살면서 얼마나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저는 아주 중요한 원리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 사람들 속에서 내가 나 자신을 깨끗하게 지켜갈 수 있는 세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창조적으로 개선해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고, 그리고 이 말씀이 내 속에서 나를 지배하고 내 삶의 어떤 방향을 툭툭 치고 나갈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읊조리며, 그리고 그런 상황을 만났을 때 당대하게 이 말씀을 툭 내던지면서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. 그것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전해야 되지만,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을 때 이 말씀을 던져야 합니다. 이 말씀을 외쳐야 합니다. 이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. 그것이 내가 뭐 그렇게 노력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툭툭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우쳐 주신 대로 말씀이 툭툭 터져나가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마지막으로 우리의 이 깨끗한 삶, 그것은 지속적이어야 한다는 것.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삼가는 이 자세가 지속되어야 되고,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개선해가는 것이 계속되어야 하고, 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고 읊조리다가 툭툭 상황에 따라 전할 수 있는 것이, 그게 그냥 내 삶의 루틴이어야 돼요. 내 삶의 패턴이어야 되는 거예요. 그냥 누가 뭐라 그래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내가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. 연속성이 있어야 되고 계속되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럴 때 내가 나 자신을 깨끗하게 지켜갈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상식적으로 명심하고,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거룩한 성회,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준비된 마음으로 성전에 찾아 나와서 여러분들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. 한 주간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창조적으로 개선하며 살았는가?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다가 이 말씀을 전하며 살았는가? 내가 심각한 상황들을 만났을 때 말씀을 따라 삼가며 살았는가? 생각하면서 내가 이 말씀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어떻게 나를 유지하고 살아야 되는지, 내가 그 말씀을 따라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서 깨끗한 내 심령과 내 삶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러 나오는 이 모습이 바로 전심으로 주를 찾고 전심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예배라고 하는 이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 오늘도 예배하는 자리에서 마음껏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며 큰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날 보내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